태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실시간 스트리밍 처음으로 하는, 오늘은 광장에서 놀기입니다. 광장에서 일단 주차님 광장 칠로 들어와 주세요.
네. 음, 예.
광장은 사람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백 명 정도 됩니다.
네, 여기서 오늘 친구를 한 명 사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아, 거기 있었군요.
역시나 렉이 이렇게 많이 걸린다는 말씀. 이렇게, 아니, 여기서 전 가운데에서 섀도우 복싱을 해줍니다. 아니, 그럼 이 사람이 옆에서 에휴 해유를 하고 있네요. 준호가 준호가. 주차님, 렉이 걸리니까 도망치세요.
예.
오, 이면지.
알겠습니다.
여기 이면지가 있네요.
어, 그렇네요.
어, 친구 구함. 이렇게. 아니, 저분이 무시를 하네요. 그럼 내려갑시다. 제가 오늘은 크리에이터 찾기, 크리에이터 찾기 게임을, 크리에이터 찾으면, 찾으면서 놀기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아, 시작.
크리에이터만 찾아야 해요.
예.
오, 이면지가 쫓아온다.
일반 사람 말고요.
네. 크리에이터만.
예.
오, 둘이 러브 러브 하고 있네요.
음, 어디 있을까요?
러브 러브를 구경해봅시다.
어, 잠들님 찾았어요.
잠깐만요. 지금 찾을 때가 아니라 러브 러브를 하고 있어요.
응?
그냥 찾읍시다.
잠들님 먼저 찾았어요.
어딨어요? 주차님?
알려주면 안 되잖아요.
아니, 같이 찾는 건데요.
아, 어디 있어요?
주차님 어딨어요? 아니, 이면지가 또 쫓아온다.
<laughs> 어디 가요?
안돼, 잡혔다.
아,
어, 아니, 이 사람은 크리에이터가 아닌데?
어, 히어로즈가 있네. 어디 갔어요, 지금?
네, 크리에이터를 빨리 찾읍시다. 어, 고나래가 화가 났나봐요. 이 위로.
빨리 크리에이터를 찾아야 하는데. 어, 뿌띠아버님.
지금 찾았어요?
안녕하세요. 좀비고에 전학 온 그림 그리기는 크리에이터의 크리에이터 뿌띠아버라고 해요. 좀비가, 좀비 고등학교에 오면 좀비 초상화를 잔뜩 그릴 수 있다고 해서 전학을 오게 됐는데, 설마 좀비가 제 머리에 달린 새싹을 뜯어먹으려고 달려들진 않겠죠? 그렇겠죠. 달려들겠죠. 이하는 아니고요. 저는 지금 뿌띠어브.
자, 비콘님 찾았습니다요.
네?
비콘님.
아니, 카페테리아에 가셨네요.
예, 카레 찾으세요.
오!
응. 저기 뭔가요?
이제 다른 크리에이터를 찾아볼게요. 여기에도 크리에이터가 있을란가?
어?
어, 주차님.
응.
크리에이터를 찾으러 고고싱.
네, 이제 비콘을 만날 수 있죠.
네, 비코님. 주차님 비켜주세요. 안녕. 아, 안녕. 난 이번에 전학 온 비콘이라고 해. 새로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학교에 대해 잘 모르겠는데 내가 알려주지 않을래? 대신 내가 카페테리아에서 빵이랑 콜라 사줄게. 다른 건 안 돼. 내가 그 두 개를 너무 좋아하거든. 으흐. 뭐? 좀비고 카페테리아에는 모든 게 공짜라고? 당연하지. 몰랐니?
같이 가세요.
다른 크리에이터를 찾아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오!
왜요?
교장쌤. 이 아니군요.
이면지가 있네요.
네. 섀도우 복싱. 주치. 도망, 도망치자. 주찬이가 온다. 지금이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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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어, 이면지다.
이면지.
오. 빨리 크리에이터를 찾으러. 이번에는 다른 곳으로 가야겠군요. 랩을 하는 곳.
네, 여러분 사이키 클럽에 가볼게요. 사이키 클럽을 찾으러.
님 어디 있어요? 여긴 일로 오세요.
사이키 클럽은 저기 있잖아요.
저기 없어요. 저기는 기숙사예요.
양양궁이 있어요.
네, 거기 옆으로 가면 기숙사가 있어요. 근데 거기는 크리에이터가 없답니다.
일단 구경을 해봅시다. 오, 육상부가 있네요. 육상부. 여기 이 사람한테 친추를 걸어볼까요? 어? 나갔네요. 저는 저런 사람한테 말을 걸지 않습니다. 크리에이터를 찾아야 하기 때문이죠. 여기 없는 것 같아요. 나가자. 슝. 칠 분째예요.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크리에이터를 주차님 어디 있어요?
찾았네요. 저는 사이키클럽 같답니다.
근데 님이 어디 있냐고요?
어, 잠깐만요.
전 지금 당신을 찾고 있는데 당신이 안 보이네요.
잠시만. 자, 제가 거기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없고. 남동진이 있는 위에 올라가면
어, 거기 맞아요.
네, 아쿠아리움.
과람 가게요?
아니요. 전 사이키 클럽에 갈 건데요.
아닌데요.
오, 조스맨.
아닌데요. 거기 왜 가요?
네, 여기 좀비고등학교 백설현이랑 사무엘이 있습니다. 탁.
님 여기 있군요.
어, 안녕하세요. 사이키 클럽이 어디 있죠?
일로 오세요.
제가 광장을 별로 안 해봐서 제가 주찬형보다 레벨은 낮아도 제가 주찬형보다 잘한답니다.
일로 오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사이키 클럽만 가서 크리에이터 몇 분만 찾고 바로 끝내도록 할게요.
어디 갔습니까?
<laughs>
일로 오세요.
비밀의 통로 사이키 클럽. 여기 초초님을
여러분, 가자.
오! 의문의 씨씨티비. 오, 세 개나 돌고 있어요.
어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초초님 말 걸어봅시다.
음, 조인규가 있네요.
아니요, 나 새로 전학 온 초초야. 초코야 아니죠. 초초 맞습니다. 급식이 맛있다고 해서 전학 왔는데 좀비가 나오는 고등학교라니.
음,
역시 이불 밖은 너무 위험해. 이불은 하긴 따뜻하죠.
저 따라와 보세요.
오, 헤이, 요맨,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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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도티님을 못 찾았어요.
아, 도티님을
도티님을 찾아야 하는데 말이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거기 아니에요.
어디있죠? 아, 여기 있군요. 마지막 도티님 찾고 끝내도록 할게요.
여기 있네요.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있어요. 다음 편에 각별님과 잠들님 다 찾도록 하겠습니다. 어딨죠?
나온대요.
아, 이군요. 도티님을 찾으러. 도티님이 어딨죠? 도티님을 일 분 안에 찾아야 돼요. 오, 사람이 구십구 명. 어딨어요?
빨리 빨리 달려요.
달려요.
어디 있는지 알아야 달리죠.
달려요.
어디 있는데요?
어디 있었더라?
당신 어디로 가세요?
여기 있어요.
아니, 왜 아까 또 거기로 가나요?
오래, 아, 오래.
어, 저 여기 있어요. 넘버원.
어디 있어요? 어디 있나요? 좀, 좀비 안 보여요?
여기 있잖아요.
알겠네요. 일로 오세요.
아래로 내려가야 하나요? 어디 있죠? 또?
일로 오세요.
주차님은 간다 간다면서 없어진답니다.
<laughs> 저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곽준영이고요.
오.
어디 갔더라? 농구하는 데 있었는데.
아니, 또 어디 갔어요?
저 여기 있어요.
주차님, 어, 코아님.
응, 코아님 찾으세요.
코아님.
야, 각별형 찾고 올게요.
복숭아의 효능에 대해 가르쳐줄까? 아니. 복숭아는 피부 미백 효과가 있어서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되고 비타민 A가 풍부해져서 피로 회복에 도움이 돼. 흐흐. 나는 복숭아 인간. 그렇기 때문에 날 바라보기만 해도 피부 미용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고. 왜냐고 난 너의 비타민 피로 회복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바라보기만 해도 얼굴이 피부, 피부 미용 절로 생기지. 그만 좀 말이지 그래. 도티님은 어디 있을까요?
도티님 까먹었어요. 저.
어, 여기 누가 있는 것 같은데요.
으!
주차님이 있네요. 아예 도티님 찾기 대작전.
거기 없어요. 농구하는 데 있네요. 저도 까먹었어요.
네, 제가 왜 여기로 왔냐면 어, 각별님 찾았어요.
칠각별.
안녕, 난 새로 전학온 별가사리 아빠 칠각별이야. 자주 다니다 학교 친구들이 내 귀여운 별가사리를 괴롭혀서 좀비고로 전학 오게 됐어. 우리 귀여운 별가사리에게 좀비 친구들을 만들어줘야지. 그럼 잘 있어. 네, 그러면 칠각별님 옆에서 바로 오프닝을 하도록, 아니, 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안녕.